끝이에요. 어떤 분이 이야기를 했는데 믿음 시작은 걱정이 끝이다. 믿음이 시작되면 믿음은 도전이고 반복되는 역사 가운데 하나님은 이를 이루신다는 거예요. 믿음이 있는데도 가만히 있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도전적인 신앙이 되어야 되고 그리고 반복적인 훈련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어떤 목사님 그러시더라고요. 단순과 지속과 반복이 우리의 믿음을 훈련시키는 그런 역사로 채워지게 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쓰임받는 것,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쓰여지는 것이 참 행복하잖아요. 주님께 붙들렸으니까. 바울처럼 우리는 예수께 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는 그 신앙, 그 신앙으로 승리하기를 희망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성도들에게 제일 중요한 부분을 이야기할 때는 여러분 하루씩만 승리하세요. 평생 승리할 겁니다.
아멘.
하루씩만 행복하세요.
아멘.
평생 행복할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루는 쉽잖아요.
아멘.
작심삼일이라는 말도 있는데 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는 매일 하루하루가 영적인 전쟁터예요. 영적인 전쟁터에 내가 승리할 수 있다면 평생 승리할 수 있다.
아멘.
그러니까 주님이 그것도 승리하게 하셔야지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잖아요.
아멘.
찬양 가사에 있는 것처럼 내 힘 가지고 승리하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하게 하실 때 승리하는 거예요.